안녕하세요. 멘탈코치 이너게임입니다. 여러분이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읽었던 책 중에 어떤 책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으시나요? 일론 머스크가 유년 시절 읽었던 책 중에 가장 강한 인상을 남긴 책으로 뽑는 건 반지의 제왕입니다. 반지의 제왕은 그의 남다른 목표와 사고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제가 유년 시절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책은 로빈슨 크루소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이 책을 정말 닳고 닳도록 읽었어요. 과연 로빈슨 크루소는 저의 목표와 사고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오늘은 유년기 때 읽은 책이 현재 우리 목표와 사고 패턴을 어떻게 지배하는지 여러 가지 사례와 뇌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이것을 리셋하고 새로운 사고 패턴을 형성할 수 있는지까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목표는 인류를 화성에 보내는 겁니다. 단순히 우주 여행이 아니라 화성에 지속 가능한 도시를 건설해서 인류를 이주시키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테슬라만으로도 이미 엄청난 업적을 이뤘지만 그에게 테슬라는 궁극적 목표를 위한 작은 수단일 뿐입니다. 화성 프로젝트를 완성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때까지 인류는 지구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전기차는요, 지구 온난화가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지 않도록 그 시기를 최대한 늦추기 위한 수단 중 하나입니다. 화성에서도 이동수단이 필요하겠죠. 일론 머스크는 태양광 패널과 테슬라의 배터리 기술을 결합해 화성에서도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기술 개발을 마쳤습니다. 아마도 일론 머스크는 전 세계 사람들 중에 가장 큰 목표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단순한 기업 경영을 넘어 인류의 미래를 바꾸려는 비전을 보여줍니다. 이번엔 그의 사고 패턴도 살펴볼까요? 가장 주목할 만한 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죠. 실패를 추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빠르게 실패하고 그 안에서 문제를 찾고 이를 개선하는 방식으로 나아갑니다. 기업의 존폐가 걸린 상황에서도 압박을 감수하는 모습과 그 와중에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대담하게 발을 내딛는 모습은 기존 경영서에서 나오는 조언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유년 시절 가장 감명 깊게 읽었다고 밝힌 반지의 제왕으로는 그것을 설명할 수 있어요. 저는 반지의 제왕을 30이 넘어서 봤습니다. 저한테 이 이야기는 큰 감명이 없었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현실적이지 않은 내용에 감정이입이 잘 안 되더라고요. 반지의 제왕은 절대 반지를 파괴하기 위해 원정을 떠나는 이야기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원정대들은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덤벼듭니다. 죽을 줄 알면서도 싸우러 가요. 장르는 판타지지만 인물의 행동이 이해가 가야 공감이 될 텐데 저는 전혀 공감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걸 일론 머스크처럼 어린 시절에 봤다면 좀 달랐을까요? 일론 머스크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절대 반지를 파괴하기 위해 매 순간 도전을 받아들이는 자세와 사소한 존재도 결국 세상을 구할 수 있다 라는 서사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목숨을 내놓고 불가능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큰 영감을 줬어요. 그 때문에 인류 전체의 복리를 위해 내 시간과 자원을 아끼지 말아야겠다는 사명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나도 반지의 제왕을 읽었는데 나는 왜 그런 마음이 안 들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뇌가 가장 유연하고 정서적으로 민감한 유년기에 여러 번 반복해서 읽을 정도로 감정이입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여러 인터뷰에서 반지의 제왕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어요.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닐 정도였대요. 그 과정에서 언젠간 나도 불가능을 극복하고 세상을 구해야겠다는 사명감이 자리 잡은 게 아닐까요? 그러면 왜 그 불가능한 목표가 우주였을까요? 어떻게 그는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기발한 방법으로 그 길을 개척하고 있을까요? 이것도 기존 경영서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가 유년 시절 감명 깊게 읽었다고 밝힌 두 번째 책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이 책으로는 또 설명이 돼요. 이 소설은 은하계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지구가 파괴되면서 주인공이 외계인 친구의 도움을 받아 우주로 탈출하는 이야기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소설을 통해 삶이란 무엇인가, 우주는 어떻게 탄생하는가와 같은 철학적 질문을 쉽게 이해했고 상상력과 사고 실험의 중요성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또 이 책이 의식의 범위를 우주로 확장해야 한다는 신념을 갖게 해줬다고 강조했어요. 그가 이 책을 얼마나 애정하는지는 이걸 보면 알 수 있어요. 2018년 로켓에 실어보낸 테슬라 로드스터의 대시보드에는 Don't Panic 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 이건 이 소설 속에서 우주선에 탑승할 때 읽는 메시지라고 해요. 또 머스크는 스페이스X의 첫 화성 정착선을 황금의 심장이라고 부르겠다고 밝혔는데 이것도 역시 소설 속 우주선 이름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어보진 않았지만 독서 블로거인 민들레쌤은 이 책을 읽고 이런 감상평을 남겼습니다. 이 책은 기존의 생각을 초기화합니다. 하여 창의적 발상을 돕습니다. 더 넓고 깊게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부작용도 있습니다. 산만하거나 엉뚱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체지방을 황금으로 바꾸는 연금술에 삶을 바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권합니다. 뿌리 박혀 있던 모든 것을 다르게 보는 힘이 생길 것이 분명합니다. 제가 유년 시절 재밌게 읽은 책 이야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로빈슨 크루소를 진짜 재밌게 읽었어요. 어디 갈 때도 꼭 챙겨 다닐 정도로 로빈슨 크루소에 대한 애착이 컸습니다. 혹시나 로빈슨 크루소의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세 문장으로 짧게 설명드릴게요. 주인공 로빈슨 크루소가 탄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난파돼서 무인도에 조난을 당합니다. 이 소설은 그가 무려 28년 동안 무인도에서 생존하기 위해 분투하는 이야기예요. 영화 캐스트어웨이 아시죠? 현대판 로빈슨 크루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년기에 로빈슨 크루소를 미친 듯이 읽은 저는 어떤 목표를 추구해왔고 어떤 생각 패턴을 갖게 됐을까요? 목표에 대해서 먼저 말해보자면 저의 목표는 언제나 생존이었습니다. 살면서 다양한 목표를 추구해왔지만 제1 목표는 항상 생존이었어요. 20대 내내 취업이 목표였고 취업해서는 버티는 게 목표였습니다.
책 쓰고 코칭하는 일을 하고 싶었고 잘할 자신도 있었는데 회사를 그만두지 못하고 오랫동안 월급에 집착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구와 인류를 바라본다면 저는 제 자신의 생존만이 중요한 사람이었어요. 로빈슨 크루소가 영향을 미친 저의 생각 패턴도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자면 저는 자립심이 좀 강하고요. 어떻게든 꾸역꾸역 일을 해냅니다. 무인도까지는 아니지만 꽤 척박한 환경에서 자란 편이거든요. 환경이 어떻든 남의 도움 안 받고 웬만한 건 혼자서 해내는 편이에요. 로빈슨 크루소처럼 없으면 없는 대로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떻게든 목표를 이뤄냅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면도 있어요. 우선 앞에서 말씀드린 목표를 크게 갖지 못한다는 것. 또 하나는 이게 저한테는 큰 문제였는데 실패를 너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인도에 갇혔다고 상상해보세요. 작은 실수 하나가 생존을 위협합니다. 살아남아서 구조될 기회를 노려야 하는데 일단 기회 자체가 별로 없고요. 기회가 있다고 해도 한번 잘못하면 끝입니다. 조명탄이 딱 한 발 남아있는데 이거 잘못 쏘면 다신 기회가 없는 거죠. 부정적인 면이라고 생각하는 또 하나는 너무 아낀다는 거예요. 필수적인 욕구 외에는 소비를 잘 안 합니다. 물론 아껴 쓰는 건 좋죠. 그런데 성공에 있어서 아끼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 10배의 법칙의 저자 그랜트 카돈이 정말 와닿는 이야기를 하나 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사람이 저축을 유일한 미덕이라고 믿고 실제로 저축한다. 흥미롭게도 저축을 시작하는 사람은 즉시 다른 모든 것도 자연스럽게 아끼기 시작한다. 돈을 아끼는 것과 자신의 자원을 아끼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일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마치 돈을 절약하는 일과 자신의 에너지, 창의력, 노력을 아끼는 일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처럼 행동한다. 온 세상 사람이 돈과 노력을 모두 아끼는 동안 소수의 사람은 둘 다 아낌없이 사용하며 확장했다. 누가 정상에 올랐을까? 사람들은 내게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어떻게 그리고 왜 확장을 결심했느냐고 묻는다. 그러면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쪼그라들며 죽느니 확장하며 죽는 쪽을 택하겠습니다. 뒷걸음치느니 실패하더라도 전진하겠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돈을 아끼지 않고 적극적으로 일을 벌이는 사람은 그 돈을 불리거나 지키기 위해서 에너지와 창의력을 짜내고 짜내겠죠. 이건 일종의 환경 설정입니다. 인간은 게으르잖아요. 변화를 싫어합니다. 돈을 아끼고 방어적인 삶을 살다 보면요, 에너지와 창의력도 아끼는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저도 생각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일론 머스크와 저의 사례만 가지고 유년기 때 읽은 책이 우리의 목표와 생각 패턴을 지배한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뇌과학적 측면에서 살펴보면 15세 전까지는 시냅스 과잉 생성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읽은 책은 새로운 언어 패턴을 만들어요. 또 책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상상하고 공감하는 경험은요, 해당 영역의 시냅스 가소성을 극대화합니다. 15세 이후부터는 연결된 시냅스의 절반이 끊어져서 사라지는데요. 뇌가 가장 유연하고 정서적으로 민감한 시기에 이야기를 통해 형성된 시냅스는 가장 강력한 연결로 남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이것이 자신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프레임이 되고 이 정체성 프레임은 일어나는 사건을 해석하고 프레임을 강화하는 데 계속 영향을 미치죠. 앤드류 후버만 교수도 우리가 어떤 것을 기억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는 반복과 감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친 듯이 반복했던 구구단은 평생토록 잊혀지지 않죠. 첫 키스의 추억과 같은 강렬한 감정이 얽힌 사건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정서적으로 민감한 유년기에 반복적으로 읽은 이야기가 우리의 현재에 강한 영향을 미친다는 건 뇌과학적으로도 쉽게 설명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유년기에 읽은 책이 현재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그 영향력을 지우고 다시 새로운 사고 패턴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의 사고 패턴에 대해서 기록해 보세요. 좋은 점, 나쁜 점 가리지 말고 전부 한번 써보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15세 이전에 반복적으로 읽었던 책이 현재 나의 사고 패턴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제 고객 중 한 명은 사업가신데요. 완벽주의 성향이 너무 강하다고 했어요. 지금까지는 그게 장점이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방해가 된대요. 이런 성향이 왜 생겼을까? 15세 이전에 읽었던 책 중에 기억에 남는 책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초등학교 이후로는 거의 책을 읽지 않으셨고 더 어렸을 때는 아기돼지 삼형제를 많이 봤던 생각이 난다고 하셨어요. 그 동화책을 좋아해서 미술학원에서도 벽돌집을 많이 그렸던 기억이 있다고 했습니다. 더 깊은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지만 막내 돼지처럼 조금 느려도 완벽하게 만들어야 탈이 없구나 라는 생각 패턴이 형성됐을 가능성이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생각 패턴과 내 사고 패턴을 기록해보고 그 사고 패턴이 15세 이전에 읽었던 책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생각해봤다면 마지막 세 번째, 그 생각 패턴과 신념이 현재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스스로 질문해보는 거예요. 느리더라도 완벽한 벽돌집을 만드는 방식은 현재 그 고객의 삶에서 도움이 될까요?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잖아요. 과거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현재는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만들어서 세상에 내놓으면 이미 끝나버린 판인 거예요. 나무집도 너무 느립니다. 볏집으로 빠르게 만들어서 테스트하고 반응 보고 보완하는 식으로 가는 게 요새 방식이죠. 일론 머스크가 로켓을 만들 때 어떻게 해요? 일단 쏘고 봅니다. 쏘고 나서 안 되는 이유 발견하고 그걸 보완하고 빠르게 실패하기 전략을 쓰잖아요. 여기까지 해보면 현실 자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잘못된 수를 두면서 인생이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는데 왜 그런지조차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지금 두려고 하는 수가 안 좋은 수구나 라는 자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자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수를 둘 수 있는 시도를 하게 되고 그 시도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지고 온다면 조금씩 나의 생각 패턴도 바뀌게 되는 거죠. 다른 수를 둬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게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거든요. 그럴 땐 파트너를 찾는 것이 도움될 수 있어요. 내가 완벽주의 성향이 강하다면 미친 실행력을 가진 파트너를 두면 조금 보완이 되겠죠. 아니면 다른 수를 둘 수 있게 계속 자극하고 독려해줄 코치를 만나시는 것도 좋습니다. 코치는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서 도울 수도 있고 고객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더 극대화해서 약점을 덮어버리는 방식으로 고객을 이끌 수도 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가 저의 목표의 크기를 제한하고 여러 가지 부정적 생각 패턴을 형성했다고 말씀드렸죠. 다행히 저는 그걸 일찍 자각하고 아주 오래전에 로빈슨 크루소를 놓아줬습니다. 지금 저의 목표는요, 훨씬 거대하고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은 과감하게 돈을 씁니다. 무엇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랬다면 회사를 그만두지도 못하고 여전히 월급에 목을 매면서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책을 읽으셨나요? 어떤 주인공에게 공감하고 감정이입을 하셨나요? 그 이야기가 현재 나의 목표와 사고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그 영향이 부정적이라면 오늘 제가 드린 얘기를 가지고 셀프 코칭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해냈을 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수를 두려고 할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아 바로 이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너게임에서 승리하는 하루 보내십시오.